안녕하세요. 예술체육과정에서 창의적 산출물을 낸 이가은이라고 합니다. 할머니를 위해 만든 단 하나뿐인 곡, 고운 주름이란 제목을 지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나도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머니를 위해 제가 직접 만든 단 하나뿐인 곡을 선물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. 할머니와 저와의 애틋한 관계, 자주 보긴 어려워도 통화로나마 전하는 진심 어린 애정, 잊고 싶지 않은 추억, 이 모든 감정들을 생생히 곡에 담고 가사로 표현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곡을 통해 할머니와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과 평생 간직하고 싶은 감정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. 연구 방법 및 절차를 소개해드리자면, 처음 시작할 때에는 차분하게 할머니와 저와의 감정을 회상하고 그 후 느낀 감정을 가지고 곡 멜로디를 쓰며 구성을 짰습니다. 대략적으로 곡이 나왔을 때는 그 감정, 느낀 것들을 작사로 표현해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. 최종적으로 곡과 가사를 맞추어 보고 다듬으며 보완하였습니다. 이 곡을 녹음할 때에는 피아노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가져 피아노 연주로 녹음을 완성하였습니다. 이것은 완성된 악보이며 가사를 다시 정리하였습니다. 한마디 한마디 가사를 느끼고 생각하며 읽어본다면 더욱 쉽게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 귀하신, 너무나도 소중한 단 하나뿐인 그분의 존재. 지금 바쁘려나 혹시나 방해가 되진 않을까. 전화 한 번에 수십 번 오갔던 걱정들. 사랑이 오가는 따뜻한 몇 분의 소중함. 나는 왜 이제야 그걸 알고 있었는지. 귀한 시간의 끝은 사랑한다. 이 한마디가 얼마나 귀한지, 얼마나 소중한지. 할머니 사랑해요. 평생 해줄 거예요. 나도 사랑한다. 평생 들을 거예요. 예쁜 달덩이, 우리 달덩이. 그윽한 목소리로 나를 감싸주시네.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귀한 인생의 의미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세상에서 가장 고운 주름. 할머니 사랑해요. 평생 해줄 거예요. 나도 사랑한다. 평생 들을 거예요. 예쁜 달덩이, 우리 달덩이. 그윽한 목소리로 날 포근히 감싸주네요. 할머니 제 곁에 평생 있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연구 결론은 할머니를 위해 단 하나뿐인 곡을 만들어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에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 진행할 때에는 할머니와 저의 애틋한 관계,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려 그 감정을 가지고 작곡을 하였고, 그 후 대략적으로 나온 곡의 분위기를 기반으로 할머니에 대한 저의 감정, 추억들을 작사로 표현해봤습니다. 이 곡은 할머니와의 소중한 추억을 평생 간직하고 싶은 손녀딸의 넘치는 사랑이 담긴 그 무엇보다도 특별한 선물입니다. 향후 연구 진행 방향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치료해주며 행복을 주고 진정으로 다가가는 진실된 사람으로 더욱 성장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의 음악과 말에 담긴 진심과 사랑을 선물해주고 싶었습니다.
이 곡은 절대 없어지지도 변하지도 않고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있을 것입니다. 가장 큰 궁극적인 소망으로는 이 곡을 통해 지금까지 그리고 더 있을 할머니와의 추억, 감정을 평생 마음속 깊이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. 끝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